안 그래도 오늘 그 할 얘기가 하나 있는데, 오늘 보니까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구천육백 케이를 사라. 구천육백 케이가 지금 가격이 좋으니까. 존나 보고 어이가 없더라. 네, 잠깐 좀 보고 갑시다. 안 그래도 내가 좀 씨발 할 얘기가 많다 거기에 대해서. 자, 구천육백 케이 한번 보고 갈게요. 자, 구천육백 케이는 이거 봐봐. 좀 보라고. 팔천오백하고 뭐 가격 차이가 없으니까 뭐 그 얘기 하더라. 자, 지금 구천육백 케이는 이십구만 오천 원이에요. 벌카 이십팔만 오천 원이고, 그죠? 팔천육백 케이 보자. 거의 값 차이가 안 나거든. 아, 솔직히 말로 씨발 팔천육백 케이, 아, 구천육백 케이 추천하는 새끼 진짜 뭐하는 새끼냐 진짜. 아, 내가 지금 씨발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존나 이해가 안 되더라. 구천육백 케이, 팔천육백 케이가 구천육백 케이보다 수율이 좋아요. 구천육백 케이 추천하는 새끼는 오버클럭 안 해본 새끼입니다. 아, 내가 존나 이해가 안 돼가지고 내가 씨발 진짜 어, 납득할 수가 없더라. 존나 이해할 수가 없다. 어. 아니 그거를 왜 사는데, 그거를 그거를 왜 사냐고. 그리고 뭐 구천구백 케이 사는 사람을 걸르라고. 어. 아 그래, 솔직히 구천구백 케이하고 구천칠백 케이는 성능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특히 게임에서는. 근데 솔직히 말로 구천구백 케이 사는 사람들 만족 아이가 만족. 그냥 지, 그게 한국 사람들은 어릴 때 컴퓨터를 그 솔직히 돈이 없어갖고 제일 좋은 거 못 샀잖아. 그래서 그런 마음 가지고 사는 거 아이가 솔직히. 구천구백 케이 사는데 내가 성능 다 쓰겠다고 생각하고 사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리고 게임 성능은 나도 솔직히 똑같다고 그랬어. 어, 게임 성능 둘 다 존나 좋다고. 그냥 그거는 이제 알아서 선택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뭐 그걸 가지고 뭐 걸르라고 하느니 그러면서 추천한 게 구천육백 케이인 게 존나 어이가 없더라고. 그러면서 뭐 하는 얘기가 어 구천육백 케이, 구천육백 케이는 사 점 팔까지는 오버가 쉽게 들어간다 그러고 안 되면 따면 된다고. 그 씨발 딸기 개, 딸기 개지랄 같은 거를 어 그 자기는 따기 편하니까 그, 그 따위로 얘기하는 거야. 어 아니 따는 게 쉬우면 씨발 다 땄지. 아니 그 그러면서 팔천오백 케이보다 싸다 싼 싼 거 얘기하다 갑자기 오버클럭이 왜 나오는데. 어? 그럴 거면 보드랑 이거저거 다 사면 씨발 또 돈 올라가는데. 어? 뭐 장난하냐 지금. 아니 뭐 적당히 해야지. 아니요 씨야. 하여튼 그거는 아닌 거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러면 안 되는 거라고. 아니 이게 안 봐도 각이 다 나오는데 딱 조금만 해보면 각 나오는 거 가지고 그거를 씨발 다 시키려고 드냐. 구천육백 케이 걔도 솔더링일 텐데. 어. 뭐 물론 비스무트 합금이겠지만 그거를 씨발 누가 하냐고 그거를.
아, 그리고 오버클럭 수율이 팔천육백 케이가 더 좋은 게 사실인데 그거를 왜 추천하는데? 아니 씨발 그게 말이 되냐고. 아니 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나 진짜 보고 존나 이해가 안 되더라. 납득이 안 되더라 그거는 진짜. 내가 솔직히 좋게 봤습니다. 네, 농담이는 그 전까지. 그래도 근데 그거 보고 진짜 와 씨발 존나 어이가 없더라. 어이가 없더라 진짜. 너무 어이가 없더라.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제가 오늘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CPU 선택 가이드 하나 드릴게요. 아 씨발 내가 내가 하고 갈게. 아 진짜. 자, 오늘
베토벤 삼촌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현 시점에서의 CPU 선택 가이드 갑시다. 요거 하자. 요거 어. 하나만 보지 말고 같이 보세요. 같이 보세요. 뭘 같이 봐야 되냐? 뭘 같이 봐야 되냐? 잘 봐. 자. CPU 가격이 다가 아니야. 이 가격이 다가 아니라고. 뭘 봐야 되는지 압니까? 이거야. 자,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 한번 해보자. 자, 만약에 내가 팔천사백 CPU 골랐다. 그러면 어떤 거 매치할 수 있어요? 제일 싼 거. 이거 할 수 있잖아. 그리고 기본 쿨러 아니야. 그지? 자, 예를 들어서 자, 그가 주장하는 이걸 골랐다 칩시다. 근데 보드는 요걸 했다 치자. 그래. 기본 쿨러 없지만 기본 쿨러 이거 넣으면 어떻게 되겠냐? 발열 안 잡히겠지 당연히. 발열 안 잡히겠지. 그럼 여기에 적어도 그래도 내가 봤을 때 솔직한 말로 이거는 들어가야 돼. 이거는 이거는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 뭐 가격대가 얘가 지금 좀 괜찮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솔직히 내가 측정을 해보니까 이, 이거 하고 별 차이가 없어. 그러면 솔직한 말로 나중을 고려하더라도 얘를 사는 게 맞는 거야. 얘를. 얘가 아니다 이거 지금 파버려 그냥 씨발. 이거 사지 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라고 진짜로. 이거 왜 사라 그러는데 이거 진짜로. 이거 사라고 하는 새끼 미친 새끼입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사라고 하는 새끼 정상 아닙니다 진짜. 이걸 왜 사는데 이거를. 이걸 지워버려 머릿속에서. 이거 살 거면 야를 사는 게 낫다고. 야가 만원밖에 차이, 만원밖에 안 비싸다고. 만원. 정품 가격이 똑같아. 정품이 정품이 똑같다고 가격이. 그럼 야를 사야지. 노오버로 사용해도 야가 더 잔존 가치가 큽니다. 왜냐면 야는 오버클럭이 잘 되거든. 야는 오버클럭이 잘 안 돼. 지금 지금 트렌드가 지금 트렌드가 어떻게 돼 있냐면요, 뭐 이런 느낌으로 가 있는 것 같더라고.
박야바 바쿠이아바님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가격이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그때는 이거를 사도 되겠지. 근데 있잖아. 근데 있잖아. 이걸 살 거면 이걸 사는 게 맞지. 그러니까 이거는 결과적으로 살 필요 없다는 겁니다.
키스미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거 사는 놈 빙신이라고. 이거는 요거 살 필요 없다고. 요거 요거 사라고. 요거를. 얘가 수율이 더 좋아. 내가 보여줬잖아. 얘가 더 좋은 거. 아니 뭐더라 이걸 삽니까? 빙신이가. 이거 이거 사는 새끼야 빙신이야. 이거 사라고 하는 새끼 뭔데? 사지 말라고. 이런 거 버려 그냥. 이거 얘 찌꺼기인 것 같아. 내가 오버 돌려보니까 글도 싹 다 뒤져봤다. 내가 내가 글도 싹 다 뒤져봤다. 다 뒤져봤는데 씨발 솔직히 나랑 같은 얘기 거의 다 하더라. 수율 좆같아. 사십팔 배수가 존나 어렵게 들어가. 존나 어렵게 들어간다고. 존나 어렵게 사, 오늘 존나 어렵게 들어간다고. 이 뭔데 이거. 이, 이거 추천하는 새끼 뭐하는 새끼인데 진짜로. 이거는 뚜따 난이도도 존나 개빡셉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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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따 빡세다. 내가 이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나한테 이거 뚜따 해달라 하면 얼마 받는지 아나? 최소한 팔만 원 달라 합니다. 팔만 원. 근데 내가 존나 싼 거야. 딴 데서 십이만 원 달라 그런데. 딴 데서 십이만 원 달라 한대. 얘 야는 있잖아. 사만 원이야. 사만 원. 나는 삼만 원이고. 야는 뚜따 딴 데서 해도 사만 원이라고.
권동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는 다른 데서 해도 사만 원이라고. 근데 야가 더 수율이 좋아. 가격 차이도 별로 없어.
노니아세레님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이걸 왜 사는데 이거. 사지마. 가격 내려갈 때까지 사지마 씨발. 자 그러면 자, 자 이제 CPU CPU 사는 거 가이드 정해줄게. 팔천사백, 팔천칠백, 그리고 팔천육백 케이 있죠. 그리고 팔천, 구천칠백 있죠. 구천구백 케이. 자 이렇게 된다고. 알겠습니까? 지금 솔직히 말해서 야는 씨발 가격이 너무 너무 창렬이야. 그냥 대놓고 얘기할게요. 아 이거야 그냥 가격 창렬이야. 창렬인데 야는 매치가 기쿨이랑 돼요. 기쿨에 아 잠깐만. 일단 얘는 가격이 창렬이야 일단. 근데 이게, 이게 이렇게 매치가 돼서 가격이 싸지는 거예요. 팔천사백 기쿨 존나 싼 보드. 그리고 야는 육만 원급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존나 싼 보드 이렇게 돼. 그리고 얘도 가격은 창렬이야. 그리고 야는 있잖아요. 오버 안 하면 존나 싼 보드고요. 쿨러는 육만 원급입니다. 그리고 오버를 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봐봐, 이게 존나 싼 보드는 얼마, 얼마인지 얘기해줄게. 이게 대충 칠만 원. 자, 그러면 자, 얘는 있잖아요. 얘는 최소가 익스트림 보여요. 어. 쿨러가 여기서 이제 갈리죠. 여기서 이제 뭐가 되냐, 비싼 수냉 쿨러 녹투아 도벨 아니면 샌드위치. 자, 이런 식으로 선택지가 있죠. 그죠? 여기서도 자, 이런 식으로밖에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아, 그, 그 어처구니 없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차라리 얘를 사겠다는 얘기를 하더라고. 차라리 얘를 사겠다는 얘기를 하더라고. 자, 얘는 있죠. 솔직히 오버가 제대로 하려면 이거 따라와야 돼. 자, 그러면 얘의 실제 가격은 칠십오 이상입니다. 그리고 얘는 있잖아요. 얘도 한 칠십, 한 팔십 정도 넘어요. 팔십 이상이야, 내가 봤을 때. 얘는 칠십 이상이고요. 자, 성능은 제가 이미 여기에 대해서 검증을 했죠. 여기 두 개보다 안 좋아. 안 좋다고. 오 점 영 집어넣어도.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할 필요가 없어. 자, 이거 언급하면 있잖아요. 끝난 거예요. 이거는 언급하지 말라 그래. 앞으로. 앞으로 이거는 언급하지 말라 그래. 어, 이거 언급하는 사람 정상 아닙니다, 진짜로. 예. 이거 언급하는 사람 정상 아니다, 진짜로. 자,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바이크스키 할 거면은 샌드위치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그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테이블이. 알겠죠? 그러니까 선택을 해야지. 자, 본인이 선택을 하는 척도는 뭐라고? 이거 팔천칠백이 오 점 영, 구천구백 케이 씹어먹는다는데 좆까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 어, 자, 이거 하여튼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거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자, 그럼 가격을 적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해서 뭔 소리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여기는 가격이 지금 현재 한 삼십오만 원대, 그죠? 여기는 지금 팔천칠백 케이 벌크 사십삼만 원이가, 그죠? 한 오십칠만 원 되겠다, 그지?
여기는요 이십구, 이십구, 이십삼, 오십이, 오십, 아, 이것도 비슷하겠네요. 오십칠만 원 되네. 그죠? 이런 식으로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해했나요? 여기다 이제 돈 더 얹으면 돼. 내가 하는 거. 그래서 일반적인 용도는 요거를 쓰고요. 그리고 작업과 게임을 같이 한다, 요걸로 가고. 자, 적을게요 그냥. 여기는 거의 안 해. 요즘은 거의 안 해. 여기는 거의 안 해. 그리고 게임에서 주류는 이쪽입니다. 게임에서 주류는 요쪽이고요. 됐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다시 해볼게요. 이제 여기는 intel이었어. intel이었어요. intel. 자, 그럼 라이젠 봅시다. 자, 주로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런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하나, 하나 까먹었다. 알겠죠? 예. 이런, 이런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지 해드릴게요. 뭐 이런 느낌으로 가요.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쪽 가시는 분들은 진짜 그냥 존버용이야. 그냥 존버용이거나 내가 게임을 잘 안 해. 롤이 끝이야. 자, 하나 더 적을게요. 사무용. 이렇게 하더라고. 아, 진짜로 이런 용도로 쓰시는 분들만 여길 가더라고요. 요거 진짜 돈이 없는데 방송을 어떻게든 하겠다는 분들이 가장 처음으로 고르는 그겁니다. 이 보드는 저의, 저의 기준이에요. 저의 기준. 저는 주로 이 세 보드만 사용합니다. 이 세 보드 말고 거의 사용을 안 해요, 저는. 예. 요거는 이제 어, 누, 어떤 거랑 고민하냐면 얘랑 고민하게 돼요. 얘랑. 얘랑 고민합니다. 얘랑. 그래서 하, 항상 요걸 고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는지 알아요? 게임에서는 이천칠백 엑스에서도 상관이 없습니까? 항상 물어봅니다. 항상. 게임에서도, 게임에서는 이천육백 엑스와 칠백 엑스가 차이가 없습니까? 이 사람들이 그거를 물어봐요, 저한테. 그러고서 요거를 골라. 자, 일단 여기도 좀 날릴게요. 공간이 필요해서.
자, 요거 방송해야 되는데 예산 부족하시는 분들이 골라요. 주로, 주로. 아니면 송출컴. 이거 사칠공 프로는 이 아수스 겁니다. 아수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라이젠에서 풍족하신 분들, 이제 여기서 막 크로스헤어 이런 거 골라. 자, 그리고 자, 이제 보게 되면, 자, 쿨러, 쿨러도 해야겠죠. 게임 플러스 방송 맨 밑에 걸로 가야지. 맨 밑에, 맨 밑에 걸로 가는데 intel이 낫습니다. 솔직히 프레임이, 프레임이 intel이 더 많이 나와. 됐죠. 뭐 이런 식으로 쿨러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제가 선택할 때 이런 식으로 선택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견적이 맨날 저처럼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 견적을 보게 되면 이제 제, 제가 내 견적 내는 스타일을 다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런 용도로 쓰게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뚜따를 하면 안 돼, 이 새끼야, 그거는. 하여튼 이런 용도로 쓰게 됩니다. 자, 라이젠은 이게 끝이고요. 자, intel 부분 다시 보여주고 끝낼게요. 자, 이게 결론입니다. 예. 하여튼 이렇게가 결론이에요. 아이, 이렇게 쉽게 설명해줬는데 씨발 이걸 못 알아들으면 진짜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 이 딸쟁이들아. 고맙습니다.